자, 이제 방금 등차인 걸 한번 봤다면 삼백사십구 번에서는 등비인 걸 한번 봐야겠지. 같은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 있는 그대로 시그마 값을 에스엔으로 보고 정리하는 방법이랑 어디 등비 수열로 처리하는 방법이랑. 됐나? 자, 그래서 삼백사십구 번이야. 삼백사십구 번에서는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하는 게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이거일 때 시그마 k는 얼마? 일부터 십까지 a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a의 이케이의 값을 물어본다고. 그러면 에이엔에 관한 얘기니까 에이엔에 관한 얘기니까 우린 뭐 에스엔으로부터 에이엔을 찾아버리면 되지. 됐나? 즉 우리는 어디? 첫 번째 맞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를 얼마? 에스엔으로 보고 어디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을 한번 써보자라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얘를 한번 써보려면 우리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스엔으로 적을까? 맞지? 에스엔이라고 하는 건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 그러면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삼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러니까 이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였다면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이케이겠지. 그러니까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버리면 빼버리면 얼마? 이 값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즉 에이엔이 되고 삼의 n제곱에서 삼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빼버리는 거지. 맞지? 일, 일 사라지고. 그럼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을 묶어버리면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 에이엔이 되지. 단 이렇게 적으면 n이 얼마? 이 이상이라고. 맞지? 자, 그럼 이럴 때는 우리는 에이원을 어떻게 점검해보냐면 여기다 일 넣어버리면 되지. 삼의 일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이. 근데 여기다가 일을 넣어버려도 이가 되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에이엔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을 쓸 수 있다라는 거야. 됐지? 그럼 이를 통해서 a의 이엔. 자, 우리는 궁극적으로 구할 게 a의 이케이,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그래서 a의 이엔과 이엔 마이너스 일을 구해버리면 되지. 에이 이엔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일. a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맞지? 자, 물어보는 게 이 b를 정리하래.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 일부터 십 항까지. 십 항까지 a의 a 얼마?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a의 이케이가 되고 얘네가 이제 들어가겠지. 그럼 정리를 하면 되잖아. 약분할 건 약분하고 약분할 건 약분하고 어디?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이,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 뭐가 남아? 삼 하나 남겠지. 됐지? 삼 하나 남을 거고 이 값의 오른쪽은 얼마? 이 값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얼마? 삼이라는 거야. 그럼 이 값은 얼마? 삼십이 되겠지.
됐나? 그래서 이렇게 어디 시그마 있는 그대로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통해서 에이엔을 구해봤다면 우리는 이 과정을 미리 한번 했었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에스엔인데 이 값이 지금 뭐 어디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아, 삼 엔제곱 마이너스 일. 그럼 얘가 지금 뭐 등비로 보자는 거야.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지금 얼마? 삼의 n제곱 에이케이가 맞지? 우리가 여기는 에이케이라고 하는 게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자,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하는 게 에이알의 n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일 때 우리는 a 플러스 b가 제로이면 우리 얼마? 일 항부터 일 항부터 어디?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 등비. 맞지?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영이 아니면 영이 아니면 이 항부터 맞지? 이 항부터 등비가 되었었지. 맞지? 그리고 에스엔이 맞지? 에이알의 n제곱 플러스 b일 때 우리는 등비수열 에이엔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구했어? 이 r이 등비수열의 r과 일치하니까 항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적고 여기다 뭐 에스원을 해버리면 되는 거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뭐 시그마에다가 이 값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하는 이 값이 지금 얼마가 된다고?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앞에 일, 여기 일과 마이너스니까 더하면 영이 되지. 일 항부터 등비겠지? 일 항부터 등비니까 우리는 뭐 여기다가 에이엔을 바로 구할 수 있다고. 삼의 항수 엔 마이너스 일 적고 맞지? 여기다가 에스원을 적으면 되지. 에스원은 삼에서 일을 빼면 이지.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굳이 이렇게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야. 일치하지? 그럼 이유는 다 같을 거 아니야. 맞지? 에이이엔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일, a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 뭐 약분을 하고 똑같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과 a의 이 케이를 하면은 얼마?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삼이라는 거야. 따라서 값은 삼십이 되겠지. 그래서 시그마 자체도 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서 했던 등비수열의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됐나? 됐지? 끝.